오늘 말씀의 제목은 성령님의 전입니다. 여러 번 설교를 했지만 그래도 처음에 알아들으시는 분이 있고 두 번째 알아들으시는 분이 있고 아니면 오늘 알아들으실 분도 있기 때문에 성령님의 전에 대해서 우리가 배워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육 장 십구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도대체 무슨 말이냐? 너희 몸이 너희가 하나님에게서 받은 바 너희 안에 계신 성령님의 전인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니. 네, 아멘. 여러분, 이렇게 보면 너희 몸이 너희가 하나님에게서 받은 바 너희 안에 계신 성령님의 전인 줄 너희가 알지 못하느니라. 알지 못하느냐? 그러니까 너희 몸이 성령님의 전이래요. 내 몸이 성령님의 전이라고 안 했어요. 너희 몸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각자의 몸이 성령님의 전이라고 안 한 것이죠. 그 you의 복수형이 너희죠. 너의 복수형이 너희죠. 그러니까 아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삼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몸 안에 들어있는 거듭난 성도들이죠. 그 몸 안에 많은 구원받은 지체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사람들이. 이 몸 안에 성령님께서 거하시는 장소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몸 안에. 개인의 몸이 아닌 거예요. 영어적으로 봐도 맞죠? Your body is the temple of Holy Ghost. Your bodies가 아니에요. Your body예요. 그래서 몸입니다. 한 몸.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몸은 하나입니다. 그 안에 성령님께서 거하시는 거예요. 아멘?
음.
근데 육 장 이십 절 흠정역 말씀을 보면 헷갈리게 써놓은 게 있어요. 주께서 값을 치르고 너희를 사셨느니라. 그런즉 하나님의 것인 너희 몸과 너희 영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해버리니까 우리 몸을 얘기하는 것 같아요. 너희 몸과. 우리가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우리 마음대로 할 수가 있어요? 자, 여기 구원받은 성도들 어, 십구억 팔천 명 다 영광을 돌리자, 우리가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번역이 그렇게 되는 게 맞지가 않고 고린도전서 육 장 이십 절에 나오는 표준역의 번역이 맞습니다. 너희 몸 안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해요.
아, 너희 몸이 아까 뭐라 그랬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몸 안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는 얘기예요. 이게 이해가 되셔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의 몸 안에서 영광을 돌리려면 어떻게 해요? 우리는 서로 사랑하라죠? 혼자 사랑할 수 있습니까? 우리에게 주신 명령은 하나라고요? 서로 사랑해야 되니까 최소한 두 명 이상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럼 예수 그리스도의 몸 안에 엄청나게 많은 형제 자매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끼리 서로 사랑하는 거예요. 편을 나누고 무슨 파, 무슨 파, 무슨 교단, 무슨 교단 하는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몸 안에서 서로 사랑하라고 하는 그 명령 하나 받았잖아요. 서로 보살피라고, 서로 베풀라, 인정하고 돌봐주라고. 이해되셨습니까, 여러분?
아멘.
어, 그럼 됐어요. 그러니까 육 장 이십 절이 아, 흠정역과 표준역이 다른 걸 여러분들께서 아셔야 돼요. 여전히 너희 몸은 예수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너희 몸은. 아시겠죠? 이건 곧 성령 안에서라고도 할 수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몸 안에 무엇, 누가 운행을 하세요? 몸 안에서 성령님께서 운행하세요. 그러니까 성령 안에서 영광을 돌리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이는 너희가 값을 치르고 산 바가 되었기 때문이라. 그러므로 너희 몸, 너희 몸에서, 너희 몸 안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라고 써 있고, 또 영 안에서 in spirit이라고 써 있죠. 여, 너희 영 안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고 써 있어요. 그것들은 하나님의 것이라. 그 몸과 영은 하나님의 것이라. 이런 건데, 그러니까 이건 또 너희 영이라고 그러니까 또 헷갈릴 수가 있어요. 어? 근데 너희 영은 어떤 영이냐면, 우리 안에 있는 영은 어떤 영이냐면 성령님과 하나가 된 영이에요. 그것이 고린도전서 육 장 십칠 절에 있어요. 그러나 주와 결합하는 자는 한 영이니라 그랬잖아요. 우리의 영이 있어요. 원래 사람의 영이 있어요. 근데 그 영이 말씀과 결합하든 성령님과 결합하면 한 영이 되기 때문에 같은 성령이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으면 백 점이에요. 그런데 어저께 우리 배웠죠? 선택해라. 성령을 선택하면 불 들어온다. 성령을 선택하지 않으면 불 꺼진다. 연결이 돼야 된다. 그랬죠? 그러니까 주와 결합할 때 우리가 성령님과 하나가 되는 거예요.
근데 그게 안 되니까 성령 안에서 걸으라 계속 그러는 거예요. 성령 안에서 걸으라 뭐예요? 성령님하고 연결되라 그런 뜻이에요. 자꾸 육신 안에서 결합하지 마라. 성령 안에서 걸어라. 육신으로 걷지 마라. 성령 안에서 걸으라. 붙었다 띄어졌다. 붙었다 띄어졌다. 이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내일 예배를 드릴 때나 오늘 이 자리에 있을 때 여러분 어떤 상태예요? 주와 결합한 상태예요. 그래서 지금은 여러분들의 영이 성령님의 영으로 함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예배 시간을 떠나요. 그래서 오늘 뭐 영화 볼까? 뭐 그러면 영화를 봐요. 그러면 주님 안에서 떠나기가 쉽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성령님하고 같은 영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영이 돼서 육신으로 움직이는 경우가 쉽다 이거죠. 축구 볼까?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떠나기 쉽죠, 여러분. 이게 이해가 되셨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주의하셔야 되는 겁니다. 물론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 일을, 일하는 거에 마음 뺏기지 않고 성령님 안에서 우리가 뭐든 다 할 수 있어요. 운전도 성령님 안에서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주님을 생각하면서 할 수 있어요. 공부도 성령님 안에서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저에게 지혜 주시옵소서 할 수 있어요. 일도 마찬가지예요. 다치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일하게 해주시옵소서. 이게 다 주와 결합한 상태, 성령님과 하나가 된 상태에서 일하고 공부하고 뭐 하는 거예요, 다. 되셨습니까? 아, 그러니까 정리하면 성령님의 전은 어디입니까? 그리스도인들 사이에 그 안에 성령님께서 거길 집으로 삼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가 중요한 거예요. 그런 이제 사교 모임이 아니라 거긴 성령님 없어요. 교회 안에 교제가 이루어지고 성령님 안에서 교통한다 그러죠? 교통이 뭐예요? 서로 통한다 아니에요? 말씀 볼 때 서로 교, 우리가 교제가 되잖아요? 그러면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서 교통하게 해주시는 거예요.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뜻이에요. 우리 안에서 영적으로 깨닫게 되죠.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함께 계신다는 거예요. 누가 우리, 우리 안에 왔는데 누가 구원을 받잖아요? 회복이 되잖아요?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소통이 되게 하시는 거예요. 교통하게 하시고. 그래 구원받는 거예요. 생명이 태어나잖아요. 성령님은 빛이고 생명이잖아요. 여러분 이해가 되셨습니까? 좋습니다. 우리 집에 들어오다 보면 나무가 하나 있어요.
나무가 있는데 불빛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잖아요. 근데 그 불빛이 꺼졌다 켜졌다 꺼졌다 켜졌다 번갈아 가면서 돼 있죠. 그렇죠? 하지만 이게 그리스도인의 이게 삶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우리가 항상 불이 켜져 있지는 못해요. 왜냐하면 여전히 불완전한 상태로 주님과 연결이 돼 있어요. 성령님과. 왜냐하면 이 육신 때문이에요. 이 육신을 벗어버리면 우리는 항상 all the time 주님과 연결이 돼서 계속 빛이에요. 근데 우리는 어쩔 땐 빛이었다가 어둠이었다, 빛이었다가 어둠이었다, 이런, 이런 상태가 되는 거예요. 하지만 전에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우리가 성령님 안에 있다. 성령님 안에서 벗어나진 않는다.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그렇죠. 근데 성령님 안에 있지만 성령님이 우리 안에 있을 때가 있고 없을 때가 있다는 걸 여러분들께서 좀 받아들이셔야 돼요. 이거는 성령님께서 우리와 접속이 되셨다 안 됐다, 접속이 되셨다 안 됐다, 이거는 있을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린 성령님 안에 있어요. 마치 저기 불빛을 보면은 전선이 연결돼 있죠. 하나님과 연결돼 있는 거예요. 그 전선이. 태양을 하나님이라고 하면 연결이 돼 있죠. 그래서 거기에 전구마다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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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이 돼 있죠. 그럼 뭘 의미하는 겁니까? 성령님 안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거 우리를 전구, 꼬마 전구라고 보면. 단지 어쩔 땐 불이 들어오고 어쩔 땐 불이 안 들어오고 깜빡깜빡 깜빡깜빡 이런다는 얘기죠. 근데 몸은 다 연결이 돼 있어요. 거기서. 성령님 안에서. 이거 이해하실 수 있겠어요? 좀 쉬운 예로 말씀을 드린 건데. 이해가 안 되시는 것 같은데. 자, 우리가 성령, 그 주 안에 거하라. 그러면 내가 너희 안에 거하리라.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우리가 주님 안에 거, 구원받고서 주님 안에 거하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게 된 상태가 됐어요? 안 됐어요?
됐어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어요. 그런데 그 안에 있지만 성령님이 우리 안에 들어올 수도 있고 안 들어올 수도 있고 들어올 수도 있고 안 들어올 수도 있고 이거예요. 접속이 불량이 될 수도 있고 접속이 잘 될 수도 있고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 마음에 주의 말씀을 감추려고 애를 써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행하려고 애를 쓰면 불이 들어오는 거예요. 네, 아멘. 오늘은 뭐 다는 이해 못하더라도 성령님의 전이 우리 안에서 자리를 하고 계신다.
그래서 우리는 같은 믿는 사람들끼리 잘 살아야 된다. 서로 사랑해야 된다 라는 걸 배웠습니다. 자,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 말씀 하나만 더 보시죠. 걸으라에 대해서 우리 얘기해 보겠습니다. 걸으라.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내가 이것을 말하노니 곧 성령 안에서 걸으라. 그리하면 너희가 육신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선택 잘하고 싶죠? 육신 선택하지 말고 생명이신 성령님 선택하고 싶죠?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걸어야 돼요. 성령님 안에만 있으면 안 돼요. 걸으라가 나오잖아요. 이거 걸으라는 뭡니까? 살아라예요. 걸어라, 살으라, 행동해라예요. 말씀 안에서 행동해라예요. 그래서 걸으라예요. 에베소서 오 장 팔 절 말씀도 비슷한 말씀이 있어요. 시작. 너희가 한때는 어둠이었으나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니 빛의 자녀들로서 걸으라. 아까 네, 거기까지. 아까 전에 우리가 들어오는데 크리스마스 불빛이 나무에 걸려있다 그랬어요. 우리는 빛이에요. 그런데 좀 꺼졌다 켰다 <laughs> 꺼졌다 켜졌다 하는 그런 빛이에요. 그러니까 주님께서 우리가 계속 빛을 내길 원하세요. 아, 그 우리의 정체성은 빛인 거예요. 근데 주님이 이러시죠? 계속 빛으로 살려면 어떻게 됩니까? 빛의 자녀들로서 그냥 있지 말고 걸어라. 행동해라. 실천해라. 이거예요. 빛의 자녀들로서 행동하면 어떻게 됩니까? 육신의 욕심이 없어져요. 육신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이겨버리는 거예요. 아, 선택은 하나만 가능하다고 했지? 맞아요. 그게 바로 육신의 욕심을 없애는 방법이에요. 행동하라는 얘기예요. 로마서 팔 장 십삼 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육신을 따라 살면 죽을 것이로되 성령을 통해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라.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육신을 따라 살면 생명과 연결이 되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영적으로 꺼진 상태가 되니까 죽는 상태가 된다는 얘기죠. 맞죠? 근데 그 밑에가 중요해요. 그 반대 어떻게 합니까? 성령을 통해 몸의 행실을 죽이면 말씀을 아멘 하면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말씀에 아멘 하면서 행동을 하면 몸의 행실이 죽어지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불이 들어오는 거예요. 살리라. 맞죠, 여러분? 그래서 성령을 통해 곧 말씀을 통해 살면 몸의 행실이 죽으리라. 그럼 우리는 생명의 삶을 계속 살 수 있게끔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몸 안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방법이에요. 하나님께 빛을 돌려드리는 방법이에요. 몸 안에서 빛이 계속 비춰져야 되죠? 말씀을 행하면 몸 안에서 막 밝기가 엄청 밝아져요. 그럼 누가 기뻐하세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몸의 머리가 되셔서 기뻐하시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예수 그리스도를 몸 안에 품고 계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예요. 이게 삼위일체 되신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이 되는 것입니다. 아멘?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교회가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저희들에게 성령님의 전이 교회다라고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교회의 개념이 구원받은 사람들의 모임, 주님 불리움을 받은 사람들의 모임이라고 해서 주님 교단을 나눈 것이 아니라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수많은 거듭난 성도들이 다 우리의 지체들이며 우리가 서로 사랑해야 될 대상이며 성령님께서 운행하는 주님 장소임을 알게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주님, 이들에게 사랑을 전하고 주님 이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선한 행위들을 우리가 할 때 영광을 우리 주님께서 받으시는 줄 우리가 또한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성령 안에서 걷는 것이, 빛 가운데 걷는 것이 어, 걷는 방법이 어떤 것인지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그저 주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행하면 육신의 욕심을 이루지 않는다고 말씀해 주시니 이 어찌 단순하고 주님 효과적이고 확실한 방법인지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 모두가 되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네.